안녕하십니까. 강동 헤리티지 자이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는 총 1299세대 중 일반 분양이 219세대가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7억 원대로 되겠습니다. 주변 시세 및 강동 헤리티지 자이 적절한 분양가인지 상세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길동 160번지 1호이 되겠습니다. 지하 3층, 지상 21에서 33층 8개동 총 1299세대가 되겠습니다. 조합원 956, 임대 114, 보류지 10, 그 다음 일반 분양이 219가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4년 6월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입지 환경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바로 강동 헤리티지 자이가 되겠습니다. 길동역과 길동 생태공원역 그 중간쯤에 있다. 신명중, 서울 신명초, 그 다음 한영외고, 둔촌중구가 둘레에 이렇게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길동 생태공원역, 그 다음 일자산이 이렇게 있고요. 중앙보훈병원도 그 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잘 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분양가가 59 B로 해서 7억 7,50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는 219세대 특별공급이 12월 19일입니다. 1순위가 12월 20, 2순위가 12월 22일이 되겠습니다. 기타 지역은 12월 19일, 12월 21일, 12월 22일로 되겠습니다. 59, 일반이 106, 특별히 113, 합해서 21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길동 신동아 1차, 2차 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이 되겠습니다. 시공사는 GS건설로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근에 강동 헤리티지 자이의 옆에 여기가 신동아 1, 2차가 있습니다. 여기 분양가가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옆에가 신동아 1, 2차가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8억 5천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8억 7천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여기 신동아 1, 2차 급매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동아 1, 2차 매매 7억 8천, 신동아 1, 2차 매매 7억 8천, 신동아 1, 2차 매매 7억 8천 이 정도로 저가가 나와 있고, 여기에 비해서 큰 시세 차익은 없더라 하더라도 여기는 신축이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진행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거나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19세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입니다. 그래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2년이 지난 자, 또 예치 기준금액 충족, 세대주일 것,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을 것, 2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아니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기간 10년, 거주 의무는 3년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약예금에 가입하여 24개월이 경과되어야 한다. 이거는 100%, 85 이하이기 때문에 100% 가점제로 이렇게 된다. 계약금 20%, 중도금 20%, 잔금 20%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 조건으로 분양대금의 50% 범위 내에서 대출이 되고 10%는 잔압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대충 말씀드린 바와 같이 9호선 중앙보훈병원역, 그다음 길동생태공원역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천호대로, 올림픽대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있고요. 현대백화점, 이마트, 강동성심병원, 강동경희대병원이 있고, 길동 자연생태공원, 허브천문공원, 1차산, 신명초, 신명중, 배재고, 한영외고, 고덕 비즈밸리, 강동 일반산업단지가 있어서 일자리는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여기 59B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800만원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에 가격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격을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층이 6억 5,400 정도로 해서 26에서 33층이 7억 6,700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 103동 2호에서 쭉 밑에는 1층이 여기 6억 6,100에서 7억 7,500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그 다음 안방, 그 다음 침실 2, 침실 3 이렇게 타워형으로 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축이라는 주변 시세에 비해서 큰 그런 시세 차이는 없더라도 그래도 신축이라는 그런 강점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